오늘은 오십 대 이후 건강을 위협하는 근감소증에 대해 이야기합니다. 근감소증은 근육 감소를 넘어 건강 수명을 단축시키는 무서운 질병입니다. 오십 대 이후 근육은 자연 감소합니다. 하지만 생활 습관으로 속도를 늦출 수 있어요. 근육을 지키고 건강 수명을 늘리는 세 가지 황금률을 소개합니다. 첫째, 단백질 섭취입니다. 근육의 주성분인 단백질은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. 매 끼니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인 고기, 생선, 두부 등을 챙겨 드세요. 한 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 조금씩 자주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둘째, 규칙적인 운동입니다. 특히 근력 운동이 필수예요. 일주일에 이에서 삼 회, 삼십 분 이상 꾸준히 운동하면 근육량 감소를 늦출 수 있습니다. 유산소 운동도 함께 하면 좋습니다. 셋째, 생활습관 개선입니다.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는 근육 건강에 중요해요. 잠을 잘 자고 스트레스 해소 방법을 실천하세요. 금연과 절주도 잊지 마세요. 근감소증은 예방이 가능합니다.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황금률을 기억하고 실천하여 건강한 오십 대, 육십 대를 맞이하세요. 감사합니다.